한 명 더 부르시죠.
누구까지 볼까요?
손석희. 제 소원이 그 손석희 사장을 갖다가 토론석에 앉히고 토론자석에 앉히고 제가 사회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발언하면은 빨리 끝내시죠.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 있죠. 그래서 평생 소원인데 아직 못 해보고 있습니다.
저하고 손석희 사장님하고 토론을 시키시고 사회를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.
예. 예. 아, 그것도 괜찮겠네. 근데 토론이 되겠습니까?
예.
근데.
토론 잘 안 되겠죠.
예.
<laughs> 토론 안 되겠지만은
레슬링을 하면 뭐.
제가 말하는 거는 계속 그냥 두고 손석희 사장님 말만 하면 끊어주세요.
예. 아, 그래야죠. 제가 뭐. 뉴스공장 소속인데.
자,
부자 감세입니다. 이건 거의 뭐 신종플루 비슷한 겁니다. 확진 상태예요.
예.
지금 여기 그래서 국민을 살릴 거냐 4대강 살릴 거냐 결단하셔야 되는 거예요.
우선 아니.
또 이렇게 발언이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저는 길게 얘기를 못 하거든요. 근데 길지도 않은데 이렇게 자르고 그래서 제가 사실 개인적인 소원이 제가 사회를 보고 우리 송 교수님을 이 토론자로 앉혀서 가차없이 이렇게 그게 제 소원이었는데 그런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.
예. 예. 예.
대통령 공약 중에서 가장 잘 만든 공약집이 박근혜 대통령 공약집이에요. 세상을 바꾸는 약속. 제가 제 아주 그 애독서예요. 세상을 바꾸는 약속. 제가 이게 두 권이 있다면은 두 권, 이제 한 권밖에 없는데 두 권이 있다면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선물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본인이 안 읽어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선물을 해도 안 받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이 세상을 바꾸는 약속인데 이 책을 다시 찍는다면은 제목을 바꿔야 돼요. 약속을 바꾸는 세상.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느낀 게 뭔가 하면은 솔직히 정치인들의 약속, 특히 대통령 후보의 약속 중에 안 지켜지는 것이 있잖아요.
많죠. 예.
뭐 다른 대통령도 그랬고.
예.
근데 대통령 스스로 약속을 안 지키는 대통령은 많았지만 자기 약속을 정면으로 반대로 위배하는 대통령은 처음이에요. 해고 요건 강화 이렇게 돼 있어요. 해고를 어렵게 하겠다가 공약이에요. 근데 지금은 쉬운 해고를 밀어붙이고 있잖아요.
그렇죠. 그것 때문에 경제가 어렵다고 막 화내고 막 속이 탄다 그러고.
예, 그래서 저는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제1호 법안을 해고를 어렵게 만드는 법안이죠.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을 실현하는 진짜, 예. 그래서 저는 5개의 공약은 제 최대 5개의 공약은 전부 다 박근혜 대통령이 약속을 했지만 이렇게도 있어요. 대기업이 중소기업을 갖다가 이렇게 원청 하청 관계 속에서 괴롭힐 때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하겠다. 엄청나게 좋은 게 있어요. 이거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만 해가지고 진짜 진박이 누구냐?
네. 진박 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. 노회찬 진박 선언. 도지사 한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막 마음대로.
아, 민주당도 땡기려고 합니까, 혹시?
그렇죠. 그러니까 아니요, 뭐 민주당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
아니, 저기, 정의당에서도 반기문 사무총장을 땡길 의사가 있으세요?
저희들은 그 사람을 땡길 그 생각이 없습니다. 정의당에 아무나 올라탈 수 있는 배는 아닙니다. 그건 최소한 정의당에 올라타려면 정의감이 있어야죠.
정의감이 있어요.
예. 아니, 몸을 불살른다고 하면서 촛불 하나 이렇게 들어보지 않은 사람이, 초 하나 불살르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몸을 불살릅니까? 예. 그래서 그 얘기는 상당히 신뢰되는 질문이었다고 생각되고.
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